요양보호사 더 채용하면 가산금 나오나요? 얼마나 나오나요? 예산 짤 때 가산금 어떻게 계산하나요? 안녕하세요. 굿케어 권팀장입니다. 오늘은 많은 기관에서 궁금해하고 어려워하는 한 가지 인력 추가 배치 가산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장기요양기관은 어르신 수에 따라 필수 인력을 배치해야 하죠. 이 필수 인력 외에 인력을 추가로 배치하고 조건을 충족하면 가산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가산금이 단순하게 한 명당 얼마가 아니고 계산법이 복잡하기 때문에 고시를 보면서 천천히 설명드릴게요. 가산금에 관련된 설명이 나와 있는 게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준 및 급여비용 산정 방법 등에 관한 고시입니다. 이 고시는 내용이 굉장히 많아서 전체 내용을 볼 수는 없고요. 이 가산금에 관련된 조항만 제가 발췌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제오십오 조 인력 추가 배치 가산을 보시면은 일 번에 시설급여 기간, 주야간 보호기간 및 단기보호기간이 요양보호사, 사회복지사, 간호조무사, 물리치료사 혹은 작업치료사 직종에 대해 인력 배치 기준을 초과하여 배치하고 추가로 배치한 직종별로 다음 각 호의 기준을 충족한 경우 가산한다. 여기까지 알 수 있는 거는 시설급여 기간, 요양원 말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주간보호, 단기보호기관이 요양보호사, 사회복지사, 간호조무사, 물리치료사 혹은 자력, 작업치료사를 인력 배치 기준을 초과해서 배치하면 가산금을 주겠다. 근데 조건이 다음과 같다라는 거죠. 그래서 보시면은 이 요양보호사 같은 경우에는 일 인당 입소자 수가 정해져 있잖아요. 요양원은 이 점 삼 명, 주간보호는 일곱 명 이렇게, 어, 한 명씩 배치하는 걸로 정해져 있잖아요. 근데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요양보호사 일 인당 어르신 수가 이 점 이 명 미만, 공생은 이 점 사 명 미만, 주간보호는 육 점 사 명 미만, 단기보호는 삼 점 칠오 명 미만이면 초과 배치한 걸로 보겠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무조건 직원을 필수 인력보다 더 뽑았다고 해서 가산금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일 인당 입소자 수를 충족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간호조무사도 마찬가지로 일 인당 입소자 수가 십구 명 미만이어야지만 인력을 초과로 배치한 걸로 인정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제오십육 조 인력 추가 배치 가산 금액 등이라는 조항이 나오는데요. 이 조항이 바로 가산금이 얼마가 나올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계산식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일 번에 인력 추가 배치 가산 금액은 다음의 식과 같이 산출하고 구체적인 사항은 다, 다음 각호와 같다라고 해서 뭔가 되게 복잡해 보이는 식이 나오죠. 그래서 읽어보면은 가산 금액은 해당 월 가산 기준 금액 곱하기 가산 점수의 합 나누기 입소, 입소자 수 곱하기 서비스 유형 점수를 한 거죠. 어, 읽어도 무슨 소린지 잘 모르겠어요. 그럼 제가 하나씩 해석을 해드릴게요. 해당 월 가산 기준 금액이라는 거는 수급자별 급여 비용의 합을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어르신들에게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면은 받는 비용이 있잖아요. 근데 그 비용에는 어르신이 납부하는 본인 부담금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공단에서 지급하는 공단 지원금도 있습니다. 그거의 합을 말하는 겁니다. 그 합에 시설급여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, 재가급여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퍼센트를 말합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본인 부담금과 장기요양급여의 합에 요양원은 곱하기 팔십 퍼센트, 그 외 재가급여는 곱하기 팔십오 퍼센트를 한 금액이 해당 월 가산 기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산 점수의 합이라는 거는 이거는 이제 정해져 있어요. 어, 아까 직종별로 추가 배치하면은 가산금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 직종별로 점수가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이 번이 그 점수예요. 그래서 요양보호사 또는 간호조무사는 일 점 이 점, 사회복지사 또는 물리치료사는 일 점 사 점. 아까 조리원은 없었지만 조리원도 있네요. 인원수에 관계없이 노인요양시설의 경우 일 점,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의 경우 일 점 이 점을 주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라에 보면 감옥에도 불구하고 노인요양시설의 요양보호사는 일 인당 영 점 일 점을 추가로 산정한다. 이거는 아무래도 요양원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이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요양보호사를 많이 뽑을수록 직원분들의 업무 부담이 줄고 서비스가 더 퀄리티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적극 권장하고 싶어서 공단에서 이런 추가 점수를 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. 그 다음 이제 서비스 유형 점수라는 거는 이거는 그냥 고정입니다. 그냥 이 가산금을 계산하기 위해서 보건복지부와 공단에서 이 서비스 유형 점수라는 거를 정해놨어요. 그래서 시설급여 기간은 일 점, 주간보호는 일 점 오 점, 단기보호 기간은 이 점 오 이렇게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 가산금을 계산하실 때 우리 기관이 속한 사업의 점수를 그냥 이렇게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끝이냐? 그게 아니고요. 이 가산금이라는 거는 무한정으로 제공하는 게 아니고 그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산금을 계산할 때는 우리 기관이 몇 점까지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시거든요. 그 내용이 지금 오십육 조 이 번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표가 바로 입소자 수별로 인정하는 범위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센터 지금 어르신이 스무 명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 구간에 들어가죠. 그래서 가산 점수로 받을 수 있는 범위가 사 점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직원은 아무리 더, 더, 더 뽑아도 사 점을 넘어가면은 더 이상, 어, 받을 수는 없는 거죠. 물론 이제 더 깊게 들어가면은 예외적으로 점수를 더 주는 경우도 있는데 오늘은 되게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.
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시설급여랑 이제 주간보호 쪽이었다면 이번에는 이제 방문요양 쪽을 한번 볼게요. 그게 이제 제오십팔 조 방문요양 사회복지사 등 배치 가산 금액에 나와 있는데요. 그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 수가 열다섯 명 이상이면 사회복지사를 의무적으로 한 명 배치를 해야 합니다. 음, 의무예요. 근데 이 의무 사회복지사를 배치하고 조건을 충족하면은 가산금을 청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방문요양 사회복지사님들이 매월 방문 상담하시고 업무 수행 일지 쓰시는 거죠. 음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은 그 계산 산식은 아까랑 똑같아요. 근데 점수가 살짝 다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수급자 열다섯 명 이상인 방문요양기관이 의무적으로 배치해야 하는 사회복지사는 일 인당 일 점 팔 점 주겠다. 음, 가산 점수 말하는 거죠. 근데 팀장급 요양보호사 또는 간호조무사는 일 점이고 사회복지사는 일 점 이 점이다. 그러니까 의무사회복지사님은 일 점 팔 점이고 그 외에 또 추가로 뽑는 사회복지사는 일 점 이 점으로 좀 점수가 다르죠. 그리고 방문요양의 서비스 유형 점수는 일 점 팔 점으로 이렇게 픽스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가 이제 고시에 나와 있는 가산금에 대한 계산법을 알아봤다면 실제로 해봐야 되겠죠? 그래서 제가 한번 예시를 가져와 봤습니다. 가산금은 이 어르신 수, 그리고 가산 기준 금액, 그리고 가산 점수에 따라서 가산금이 너무 확확 바뀌기 때문에 제가 한 사례로 가정을 해왔습니다. 주간보호고요. 이용 어르신은 스무 명이 있는데 하루 여덟 시간씩 이용한대요. 그리고 월 이십일 일 이용한다고 가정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해당 월 가산 기준 금액을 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아까 본인 부담금과 장기요양급여 수입을 합하고 곱하기 팔십오 퍼센트를 한 게 해당 월 가산 기준 금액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럼 일단 본인 부담금이랑 장기요양급여 수입을 계산해야 되겠죠. 그래서 한번 계산을 이렇게 해봤습니다. 이건 센터마다 다르시겠죠? 그래서 뭐 상등급 어르신이 뭐 다섯 명이 있고 사등급 어르신 여덟 명, 오등급 네 명, 인지지원 등급 어르신 세 명 이렇게 제가 가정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 여기 나와 있는 금액은 그 수가표를 보고 대입한 금액입니다. 여덟 시간을 이용한다고 했기 때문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사이 수가표의 금액을 제가 가져온 거고요. 그러니까 이십 일 이용한다고 했으니까 곱하기 이십을 한 거죠. 그리고 이제 본인 부담금은 보통 십오 퍼센트시죠. 물론 이제 감경도 있지만 저는 좀 간략하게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감경은 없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십오 퍼센트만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장기요양급여 수입은 똑같은데 이제 공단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곱하기 팔십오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시겠죠. 그래서 이렇게 다 계산을 해서 합쳐보니까 이천이백만 원 정도 나오더라. 그래서 여기서 곱하기 팔십오 퍼센트를 한 게 해당 월 가산 기준 금액이 나오시는 거죠.
자, 그 다음 이제 가산 점수를 알아야 되겠죠. 어, 우리 센터는 사회복지사를 한 명 더 뽑았고요. 필수 인력 외에. 그 다음에 요양보호사도 한 명 더 뽑았습니다. 그래서 사회복지사 같은 경우는 일 점 사 점, 요양보호사는 일 점 이 점이기 때문에 가산 점수가 총 이 점 육 점을 받을 수 있는 걸로 나온 거죠. 그럼 가산 점수의 합이 이 점 육 점이겠죠. 그다음 입소자 수는 아까 스무 명이라 했죠? 그러니까 스무 명. 서비스 유형 점수는 픽스입니다. 이거는 법이 개정되지 않는 이상 픽스예요. 그래서 주간보호는 일 점 오 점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가산 금액 구하기 위한 모든 데이터를 다 지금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봤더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 팔십오 퍼센트 곱하기 이천이백만 원이 해당 월 가산 기준 금액이고, 아까 가산 점수의 합이 이 점 육 점이라 그랬죠? 그리고 어르신이 이십 명이기 때문에 나누기 이십, 그리고 서비스 유형 점수는 주간보호가 일 점 오 점이기 때문에 곱하기 일 점 오 점 했더니 대략 삼백육십사만 구천 원이 나오더라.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겁니다. 저는 이제 월 이십 일만 계산을 했지만 이게 일 년 단위로 계산하게 되면은 금액이 훨씬 더 커지시겠죠. 그럼 이제 방문 요양도 한번 해볼까요? 방문 요양은 제가 이렇게 가정을 해봤습니다. 어르신 열다섯 분 있고요. 이십 일 이용했다고 가정을 해봤습니다. 근데 이 열다섯 분은 백팔십 분 이용하는 어르신 열 명, 육십 분 어르신 다섯 명 정도로 제가 가정을 해봤고요. 그럼 맨 처음 본인 부담금이랑 장기요양급여 수입을 구해야 되겠죠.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. 이것도 그 수가표 보고 대입을 하면 되시겠죠? 음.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총 금액이 천삼백만 원 정도 나오더라. 그래서 여기서 곱하기 팔십오 퍼센트를 한 게 해당 월 가산 기준 금액이 되시는 거죠. 음. 그 다음에 가산 점수의 합을 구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의무 배치 사회복지사 한 명만 배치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가산 점수가 일 점 팔 점이 나오는 거고요. 입소자 수는 아까 열다섯 명이라고 했죠. 그 다음 서비스 유형 점수는 제가 고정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방문 요양은 일 점 팔 점이에요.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 곱하기 이 천삼백이 이제 해당 월 가산 기준 금액이고, 아까 가산 점수의 합 일 점 팔 점이라 했죠. 그 다음 입소, 입소자 수 열다섯 명, 그 다음 서비스 유형 점수 일 점 팔 점이라고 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이백사십삼만 칠천 원 정도 나오더라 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인력 추가 배치 가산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사실 더 깊게 들어가면 예외 조항도 있지만 오늘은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드렸어요. 우리 기관이 인력을 더 배치하고 싶은데 가산금이 얼마나 나올지, 예산을 짜야 하는데 가산금이 모르겠다 싶으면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따라해 보세요. 계산식에 숫자를 대입하는 거라 천천히 하시면 분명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궁금한 사항은 댓글 주시고요. 지금까지 굿케어 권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